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칠월 십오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 장입니다. 오늘의 찬송가, 찬송가 이백육십 장. 찬송가 이백육십 장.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이백육십 장 일 절, 이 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삼 절, 사 절 부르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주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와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욥기서 이십 장입니다. 하나님 말씀 욥기서 이십 장. 욥기서 이십 장 십오 절. 욥기서 이십 장 십오 절. 우리 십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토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하심이니. 아멘. 어, 우리는 또 어제 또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교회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이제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를 받는, 저는 굉장히 기대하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어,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 잡고 또 직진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오늘 또 욥기서 이십 장을 통해서요, 어, 삼켰을지라도, 중요한 오늘 내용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욥의 친구인 소발의 고백이지만 우리가 또 들어야 될 건 또 들어야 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또 음성을 또 들어야 되겠죠. 자, 오늘 우리는 또 일 분 구원의 길. 벌써 전 세계로 일 분 구원의 길이 각 그날의 언어로 어, 예수님 시대에 사용했던 헬라어로도 히브리어로도 이게 지금 다 어, 번역이 되어서 구원의 길 유대인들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전 세계로 지금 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우리 교회가 원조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도를 하셔야 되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이 복음을 여러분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어, 우리가 계속 지금 여러분에게 설명하고 있지만 인간이 죄를 지었죠. 죄. 그런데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어, 우리 성경대로 창세기 삼 장 일 절 오 절 뱀이 하와를 속이죠. 그래서 제가 마귀에게 속아서 이 멘트를 넣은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마귀가 키가 아닙니다.
인간이 죄를 지은 겁니다. 이게 키란 말이에요. 자꾸 우리가 마귀, 마귀 때문이다, 영적 문제다, 이렇게 자꾸 얘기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 우리에게, 그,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거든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어, 그 우리가 인간이 죄를 지은 겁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난 문제죠, 이게요. 이게 중요한 것은 마귀 문제도 아닙니다. 결국에는 죄란 말이에요. 이 죄. 우리가 그 죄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가 돼버렸죠. 어, 불행한 존재가 돼버렸죠. 우리는 그렇습니다. 그 오늘 이런 부분들이 오늘 이어져서 오늘 메시지가 다 나갑니다. 자, 첫 번째 일 번. 이번 주 우리 주일 강단이죠. 그 우리, 어, 귀한 성도님들은요, 어, 이제는 아, 마귀 때문이다, 이게 아니라 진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돼요. 마귀가. 근데 마귀가 정말 틈을 타지 못할 만큼 여러분이 딱 믿음 안에 딱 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마귀에게 자꾸 우리의 문제를 전가시키지 말고 우리가 진짜 믿음에 딱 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귀가 역사를 못해요. 그 이번 주 우리 강단 말씀 너무나 진짜 중요하죠. 어, 제목 속에 이미 여러분이 기도해야 될 기도 내용들이 다 있습니다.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십 절이죠. 이건 진짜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것 자체가 기도 제목이죠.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럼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다 듣더라. 다 듣더라. 다 듣더라. 이 말은 이거잖아요. 다 듣더라. 이 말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어, 복음 듣기 성공. 여러분 이거 하셔야 돼요. 어, 우리 가족들이 백 퍼센트 복음 다 들었다. 그 사람이 뭐 영접을 했다는 상관없이 복음은 한 번 정도 다 들어봤잖아요. 우리 형제들이 다 복음을 듣게 됐다. 우리 친구들이 또 복음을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만남 속에서 백 퍼센트 복음 듣기 성공. 여러분 정말 오늘 이번 주간에는 사도행전 십구 장 십 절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언약 딱 잡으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남편도 여러분의 가족도 다 듣더라. 다 들을 수 있도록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이 복음을 정확한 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설명해 주셔야 돼요. 그 여러분 사도행전 십구 장 십 절 언약을 잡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이번 주 우리 강단 말씀은 어려운 메시지가 아니에요. 너무 쉬워요. 너무 쉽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너무나 진짜 중요한, 너무나 중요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 딱 부여잡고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이 번이죠. 오늘 보니까 오늘 제목 그대로입니다. 삼켰을지라도. 이 말은 뭔가 내가 이익을 얻게 되어지고 성공을 했단 말이에요. 응답을 받았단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래서 어, 당장 보면 오늘 욥기서 이십 장 십오 절에 보면요. 결국에는 하나님 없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이겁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우리가 뭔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플러스 내가 성공했다. 오늘 뭐라고 했죠? 그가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하나님 토해버린대요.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만든대요. 하나님과 상관없어요. 예배 놓치고, 복음 놓치고, 믿음 놓쳐버리고, 기도 놓치고, 어, 세상이 좋아서, 친구가 좋아서, 세상 친구가 좋아서 술 마시고 놀고, 어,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는 내 삶의 어떤 이익들, 하나님께 이걸 다 토해버리겠대요. 어느 때는 내가 하고 있는 어떤, 어, 응답들, 이것도 하나님이 다 토해내겠대요. 인기, 연예인들 보세요. 인기 보세요. 유명, 유명했던 가수, 연예인이 한꺼번에 한순간에 인기가요, 완전히 땅바닥에 떨어졌어요. 그의 명예, 그렇죠? 권력. 이런 응답을 받아도 결국에는 무너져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죠. 진짜 우리 하나님과 상관없는 성공은 성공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이게, 이게 로또 복권을 산다고 해서 그 사람이 성공하는 거 아니거든요. 성공했다 할지라도, 제가 알고 있는 사람과 진짜로 대구에 있는 분인데요. 이분이 로또 복권 일 등 된 거예요. 근데 지금은 가정이 깨졌고 빚만 남아있고 부부가 이혼했어요. 삼켰을지라도 하나님 토해버리겠다고 돼 있어요. 오늘 우리가 너무나 중요, 중요하죠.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는 인기, 성공, 응답들, 그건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삶을 살아가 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진 그 죄악 가운데 빠져보세요. 아까 우리 죄라고 했죠. 죄. 죄. 어, 어, 이게 이 사탄이 욥을 찾아가잖아요. 하나님이 허락을 해서 그 사탄이 이게 유혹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욥이 거기 넘어가질 않아요. 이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마귀 탓하면 안 돼요. 욥은 넘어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귀 탓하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주의 종이라 할지라도, 목사라 할지라도, 여러분, 목사라 할지라도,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위대한 최고의 지도자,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아무리 성공하고 응답받아도 한순간에 그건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왜냐? 삼켰을지라도 하나님 토해버리겠대요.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어느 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미지근한, 미지근한 신앙이 있어요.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뭐냐? 이거예요. 뭔가 나는 결정장애가 있어. 여러분, 우리 교회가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도 아, 뭐가 막 불안이 있고 막 걱정을 하고 염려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지, 이거, 이거 어? 내가 선택을 잘, 잘한 건가? 결정장애. 아, 진짜 우리는 언제까지 이거 해야 됩니까? 미지근한 신앙. 저는 진짜 이, 이런 거 싫어하거든요. 미지근한 신앙. 여러분, 우리는 완전히 하나님께 맡겨버려야 되지. 하나님 맡기고 우리 인생의 선장 되시는, 우리 인생의 차장 되시는 주님의 그 버스에 우리는 올라탔어요. 우리는 그 기차에 올라탔습니다. 우리는 그 배를 탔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입니다. 어느 사람은 의심 체질이에요. 불안 체질, 의심 체질. 하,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자꾸 세상과 타협하려고 그래요. 이게 미지근한 신앙입니다. 뭔가 정말 결정을 내렸다고 한다면 완전히 하나님께 맡겨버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주실 중요한 우리가 결정을 내렸잖아요. 저는 그러거든요. 그러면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 구 절 중요한 게 결정이 됐단 말이에요. 그 우리는 말씀 잡고 직진입니다. 흐트러지면 안 돼요. 우리는 말씀 잡고 직진이에요. 우리는 말씀 잡고 달려가야 돼요. 말씀 잡고 우리는 직진. 어. 우리는 중요한, 우리 교회가 중요한 건 결정을 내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말씀 잡고 직진이죠. 흔들릴 이유가 없어요. 뭐 미지근하게 뭐 의심하고 불안해하고 뭐 결정장애하고 이게 내가 좀 잘한 선택인가? 와, 여러분, 그거 자체가 불신앙이죠. 불신앙. 그때 마귀가 엄청 춤을 추고 막 좋아하겠죠. 여러분, 말씀 잡고 직진. 그때 뭐라고 했습니까? 너가 가는 길이 평탄할 것이고, 말씀 잡고 직진할 때에 너가 하는 일이 형통할 것이다.
말씀 언약 잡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이 말은 뭐예요? 말씀 잡고 직진해라. 말씀 떨어졌으면 직진해라. 중요한 걸 결정했으면 직진해라. 이겁니다. 이게 안 되니까 미지근한 신앙은 하나님이 토해버리겠대요. 그러면 나만 고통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완전히 맡겨야 됩니다. 저는 기대하거든요. 저는 설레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하실까? 어떤 또 새 일을 행하실 것인가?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번에 우리 교회가 중요한 걸 결정하는 이 순간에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하나님 행하실 그 새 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 여러분 가족들, 여러분 가정, 우리 교회 하나님이 행하실 여러분 그 새 일을 기대하셔라. 우리는 말씀 잡고 직진하면 되는 것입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 누릴 우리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우리 부산 함께하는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믿음 가지고 확신 가지고, 그렇죠? 미지근한 신앙이 아니라 확신 가지고 주님 믿고 이제 우리 말씀 잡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의 삶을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시면서 모든 것 다 할 수 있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 교회를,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매주마다 떨어지는 강단 말씀 언약 부여잡고 또 달려갑니다. 특별히 오늘 칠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이날도 하나님 완벽하게 정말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신 귀한 말씀 그대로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 하나님 이 언약 부여잡고 다 듣더라. 이 일에 진짜 우리가 심부름하기 원합니다. 내 주위에 있는 자들에게 정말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이 복음을 정확하게 우리가 증거하기 원합니다. 우리 가족들이, 우리 형제들이, 우리 친구들이 우리 모든 만남 속에서 백 퍼센트 복음 듣기 성공할 수 있도록 정말 그들에게 정말 복음을 듣도록 만들어주는 일에 우리가 정말 심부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 절 언약 부여잡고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 이 응답이 우리 가정에서, 가문에서, 우리 직장에서, 학교에서, 모든 삶 속에서 이 말씀이 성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 이것이 정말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침묵하지 아니하고 주여 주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내가 관련되어 있는 모든 곳 속에 복음화의 응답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또 욥기서 이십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욥기서 이십 장 십오 절에 그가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어, 정말 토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성공, 하나님 없이 했던 그 성공, 이익, 인기, 명예, 권력, 결국에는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 삶 속에서, 죄 가운데에서 정말 우리가 했던 모든 것들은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 절대로 우리가 이곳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정말 깨닫게 하시고 또 돌아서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정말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말씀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그 인생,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정말 그런 인생, 주의 종이라 할지라도 중직자라 할지라도 정말 아버지 하나님 이전에 믿음이 좋았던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우리가 살아갈 때에 결국에는 그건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부산 함께하는 교회가 하나님 귀하게 쓰임받기 원합니다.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사용되어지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모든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 될 수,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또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미지근한 신앙, 미지근한 것은 결국에는 차갑든지 뜨겁든지 해야 되는데 미지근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토해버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나님 아시죠? 우리가 중요한 것을 결정을 내렸을 때에 우리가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고민하고 의심하고 또 우리가 타협하려고 하고 이게 아니라 아버지는 또 뒤로 물러서고 이게 아닙니다. 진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미지근한 신앙 싹 다 버리기 원합니다. 말씀은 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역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 오직 주님 바라보고 우리는 달려가는 것입니다. 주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새 힘을 주옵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미지근한 신앙이 되어져서 정말 토해버리는 정말 한번 그런 우리의 삶이 아니라 진짜 우리는 하나님께 귀하게 이 한 시대에 정말 쓰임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붙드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개인이 또 우리 교회가 정말 중요한 결정 이후에 정말 엄청난 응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 이십일 절 이전 일 옛적 일 싹 다 잊어버리고 이제는 새 일을 행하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광야의 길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사막의 강을 하나님 내어주시옵소서.
이제는 그 강에 와서 하나님이 택한 자들이 와서 우리 가족들, 형제들, 우리 대상자들이 와서 함께 먹고 마실 수 있는 하나님 우리 교회의 응답, 큰 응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의 그릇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영혼이 함께 와서 예배하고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 구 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이 너무나 중요한 이 말씀, 말씀 잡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했습니다. 결국에는 말씀 잡고 직진하라고 했습니다. 말씀 떨어졌으면 이제는 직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가 기도하면서 성령 인도 따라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때문에 이제는 오직 주님 믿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미지근하고 또 결정장애 속에 있던 불안, 염려 싹 다 버리고 말씀 잡고 직진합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우리가 가는 그 길이 평탄할 것이고 우리가 하는 일이 형통할 거라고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 구 절 이 말씀이 그대로 정말 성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오직 정말 주님께 완전히 붙잡힌 우리의 삶이 되도록 역사하시 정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오늘 이 귀한 날 칠월 십오일 이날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하나님 아시지요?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쓰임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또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또 정말 아버지 이웃을 사랑하고 또 아버지 우리 형제들을 사랑하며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맡겨진 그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정말 복음 전하는 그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이 일에 우리가 심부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 마음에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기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사 오늘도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경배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